반주도 안 나오는데, 목도리 도마뱀처럼 나왔네요. 목도리 도마뱀처럼 나왔어요?
나의 그대가 원한다면 어디든 무대야.
유머러스한 남자가 주세요.
요즘
남자다운 남자는 남자는 예쁘게 할 줄 알아야 해. 집에 같이 놀고 가지고 놀고 잘 놀 줄 알아야 해. 오늘부로 너의 연예인이 되기 위해 W 무대 코믹 멜로 액션 에로 맘에 드는 걸 찍으시죠.
나 이게
지금부터
왜 이렇게 잘해? 영화 한 편 찍으시죠.
엔딩에 키스신 있다.
그래 연예인이 되어 항상 즐겁게 해줄게요. 연기와 노래.
좋다. 민영아. 야, 이거 짤 돌겠다. 민영이 짤 돌겠어요.
연예인이 되어 평생 웃게 해줄게요.
아니 목이
언제나 처음
같은 마음으로.
남유정 나와!
너를 슬프게 하는 사람은 누구야? 웃는 모습도 예뻐 뭐야? 왜 우는데? 그러다 그녀가 웃는데 항상 개인기와 신기한 댄스 댄스 쇼 쇼.
야,
끝났으니 우울한 날을 말씀하 쇼쇼쇼. 분위기 띄울 때 댄스 music 댄스 music 한 곡 때리고 발라드 한 곡 때리고 리듬 타고 때 힙합 힙합 하늘 높이 뛰고 불 때 rock and roll.
그래 연예인이 되어 즐겁게 해줄게.
아니 이중인격 아니냐고.
코미디까지 다 해줄게.
너 무슨 있어?
그래 연예인이 되어
때 나오는데. 해줄게요. 와, 노래 불러야죠.
같은 마음으로 난 그대의 연예인. 난 그대의 연예인.
아, 난 당신의 연예인.
난 당신의. 아, 난 당신의. 아, 난 당신의. 아, 댄스 가수.
자, 춤, 개인 춤. 잘한다. 야, 너 걸그룹 포기한 거야? 야! 야, 춤. 아, 뭐 이렇게 복병이 많어.
때로는 영화배우 같아.
자,
때로는 코미디언 같아. 때로는 탤런트 같아. 때로는 가수 같아. 너의 기분에 따라 나 난.
아, 진짜 무서워요.
와, 진짜 무섭다, 무서워, 무서워.
아, 졌다, 졌어. 아, 졌어, 졌어.
무서워. 아니야, 그래도 아직 모릅니다.
끝내주세요.
그래도 아직 몰라요. 끝낼게요, 끝낼게요, 끝내요.
졌어, 졌어.
그래도 아직 점수 결과는 몰라요.
GG, GG.
점수 결과는 모르고, 아, 정말 뭐 이게 어느 정도까지 말의 수위를 내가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은 정말 생또라이라는, 아, 죄송합니다.
아유,
아무튼 참 별 친구들이 다 했네요. 내가 이제까지 봤던 친구들인데 오늘 더 성장했네. 어? 예전에 우리 같이 그 위문열차 할 때 퀴즈쇼 했던 거 생각나요? 그때 흘렸던 땀보다 지금 더 나고 있어요.
아, 더워요.
네. 이거 에어컨 좀 틀었나요, 충분히? 야, 이거 하나 소용없구나.
와. 와.